반갑습니다. Winner Stock 종목 분석팀입니다. 매일 무료 추천주 급등주 추천받기 공일공 오팔공사 칠칠칠칠로 성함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매일 무료 추천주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분석할 종목 세명전기 되겠습니다. 세명전기. 자, 세명전기 뭐 잘 아시다시피, 네, 이제 여당의 총선 압승으로 인한 남북관계가 아, 또 좋아지고 철도 관련된 부분들이 재개가 될 것이다. 어, 그래서 뭐 동 관련주 외에 어, 업종 관련주들 뭐 현대로템, 대아티아이, 세명전기, 리노스, 대호에이엘 뭐 이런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해줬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종목은 상당히 제가 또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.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매출액 보시면 이백, 작, 어, 오 년 동안 보시면 이백억, 백육십억, 이백팔억, 백구십억, 백팔십사억으로 한 백팔십억대 이상은 꾸준하게, 네, 이루어지는 것 같고, 영업이익도 오십이억, 삼십삼억, 삼십구억, 삼십이억, 작년에는 십육억 정도 했네요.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사십억, 삼십일억, 삼십육억, 삼십육억, 삼십사억, 어, 이렇게 삼십억대 꾸준하게, 어, 매출액을, 어, 당기순이익하고 유지해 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제가 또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, 동종목 일단 차트 잠깐 보시면 요 지금 현재 뒤쪽으로 해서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코로나 전에 이제 물렸던, 어, 그런 가격대까지는 왔는데, 일단 뭐 남북 정상회담이 사월 이십칠일이 이 주년입니다. 아, 그래서 고성 제진역에서 통일부하고 국토부 주관해서 이제 그 동해 북부선, 어, 추진 기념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주가가 좀 급등이 나와줬는데 뒤쪽으로 해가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두껍고요. 이 지금 현 라인대에서 급등하면은 윗꼬리, 윗꼬리, 예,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오늘 또 윗꼬리가 좀 나왔는데, 아, 동종목 뭐 크게 나쁘지는 않고 지금 현재 뭐 추가로 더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만 한 사천삼백 원 정도 최종 손절가를 일단 잡으시고, 아, 추가 상승을 좀 노려보시기를 바랍니다. 일단 지금 뭐 코로나 전에 뭐 하단에 들어갔던 부분들이라면은 좀 수익이 좀 이제 나 있을 테고, 어, 상단에 들어가신 분들은 아직 조금 매수가에 못 미치고 있는데, 단기간에 지금 계속적인 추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십 일 정도, 어, 자, 잠깐만요. 거래 원본을, 거래 기간을 한번 볼까요? 한 십 일 정도의 회원 창구 물량을 좀 보면 대신증권, 삼성증권, 미래대우에서 한 십구 퍼센트, 이십팔 퍼센트, 삼십구 퍼센트 비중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가지고 있고, 내일장 정도의 회원 창구에서 자, 회원 창구를 봅시다. 자, 회원 창구 이제 비중 한 십 퍼센트 이상 되는 데가 미래대우, 삼성, 대신입니다. 오늘 대신 들어왔고 삼성 들어왔고 미래 들어왔고 세 군데 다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또 급등을 했다. 어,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어, 요 세 창구에서 내일 정도에 만약에 물량이 나온다면은 나쁜 종목이 아니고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차익하시고, 네, 차익하시고 사천삼백 원 손절가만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는 진입하지 마시고 보유자분들의 영역으로 어, 일단 현금 좀 확보했다가 급등하면 양봉에 급등할 때 팔고 음봉의 분할로 나눠서 잡는다. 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내일장 정도 뭐 상승 나와주면 현금 확보 좀 해놓으셨다가 다시 저점 지지라인 자리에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